뭐, 아유.
안녕하세요. 지옥 갈 겁니다. 방법은 모르겠고요. 그냥 할 겁니다. 네, 일단은 생명판이 아닌 걸로 해가지고 포켓 에디션에, 아, 일단은 생명판이 아닌 걸로 해가지고 만들고 포켓 에디션에서 생명판으로 바꿔가지고 들어갈 건데요. 일단 저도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. 아까 해봤는데 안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들었습니다. 네, 근데 안 돼가지고요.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어, 날씨가 왜 이래?
원래 그래요.
이건 내가 제작자라고 하면 안 돼. 제작자한테 써보기 때문에. 그런데 노베가 가능한데. 자, 일단은 이 돌 아니야. 아니라고!
맞아요.
아니라고!
맞아요.
금블록부터 해야 돼.
아, 그거, 그걸로 진짜 지옥 가야 돼.
몰라, 지옥 갈지 안 갈지. 내가 이거 몇 번째 시도냐? 어? 몇 번째 시도냐?
한 번.
오십 번째야, 오십 번째. 니 오기 전부터 계속했어. 근데 지금 못 가고 있다. 내가 지금까지 잘못한 것 같아. 그리고 여기에 음, 이것도 갔으면 좋겠다. 그렇지 않냐? 제발. 자, 이제 바꿔보겠습니다. 네, 저는 화이트가 아닌 하늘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시작한 신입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제일 위에 있는 칸 월드 정보 수정을 들어가서 들어가서 아 세이브로 해줍니다. 세이브인가? 서바이벌. 음, 그리고 마인크래프트
들어가?
피티 서버로 들어가서 음, 어, 이번에 진짜 갔으면 이런 이런
비키스버. 그 뭐야? 앵가! 앵가!
이번엔 진짜 지옥 갔으면 좋겠어요. 유튜브 보니까 다 되던데 저는 뭡니까 하고 뭐야, 왜 안 돼?
잠깐만, 너 버려. 간다. 뭐 임마. 나는 열심히 한 것밖에 죄가 없어요. 아, 진짜 좀 지옥 가자고. 어, 밤 돼야 된다는 건가?
밤 돼서 제가 눌렀는데 안 돼요. 혹시 그 옵시디언하고 돌블럭하고 합해서 만든 다음에 하라는 거 아니에요?
죽어, 이 새끼야. 고고싱. 포기할게요. 바이바이.